친절한 경제 이번 주도 권애리 기자와 함께합니다. 권 기자, 최근에 집값이 주춤하다는 뉴스 자주 보긴 했는데 막상 집을 장만하려고 보면 여전히 집값은 좀 부담스러운 수준이죠.
네. 네. 주택금융공사가 업데이트하고 있는 주택구입 물량지수. 일단 서울이 지난해에 육 점 사로 집계됐습니다. 근데 이게 무슨 얘기냐. 서울에 사는 사람들을 일 인 가구는 빼고요. 이 인 가구부터 소득이 많은 순서대로 쭉 일렬로 늘어놓는다고 할 때 딱 한가운데 오는 집, 딱 중간 수준으로 돈을 버는 집이 서울에서 살 수 있는 아파트를 보는 겁니다. 이 집이 순자산도 서울의 중간 수준이라고 치고요. 표준 대출을 냅니다. 표준 대출이란 디티아이 이십오 점 칠 퍼센트, 즉 원리금 분할 상환 대출로 이십 년 만기 주택담보대출을 냈을 때 연소득의 이십오 점 칠 퍼센트가 원금과 이자 갚는 데 나가는 수준으로 대출을 내는 겁니다. 이 대출과 순자산을 모두 처분해서 살 수 있는 아파트, 서울 아파트 백 채 중에서 제일 싼 것부터 육 점 사 채, 여섯, 일곱 번째로 싼 아파트 정도까지만 살 수 있는 수준에 그쳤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집값이 실질적으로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얼마나 부담이 되는 수준이냐를 계산해보는 지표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중에서 주택금융공사의 주택구입 물량지수는 소득, 순자산, 그리고 지금의 금리 수준에서의 대출, 이 세 가지 측면을 모두 보기 때문에 가장 현실에 가깝게 지금 집값의 실제 부담을 어림해 볼 수 있는 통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물론 실제로는 딱 중간 정도 버는 집이라도 순자산이 이보다 더 많거나 더 적을 수도 있고요. 대출은 이것보다 보통 더 많이 내죠. 이른바 영끌도 합니다. 그러니까 집집마다 차이는 물론 있지만요. 집값의 전반적인 부담 수준을 가늠하는 지표로 봤더니 지금 서울의 집값 여전히 이 정도로 실제 서울 시민들의 소득과 자산 수준에서 동떨어져 있었다는 겁니다.
네, 소득과 집값이 참 거리가 멉니다. 이런 현상이 역시 서울이 특히 심해진 거죠.
네. 네, 이천십삼 년만 해도요. 서울의 주택구입 물량지수는 이십칠 점 사였습니다. 서울의 중간 수준, 중간 순자산 가구가 딱 표준 대출 정도 내면 서울의 집들 중에서 이십칠 점 사 퍼센트, 그러니까 가장 싼 집부터 봤을 때 사분의 일 이상을 살 수 있었고요. 그러니 대출을 더 내면 그보다 더 비싼 집을 사는 것도 가능했습니다. 그런데 이 지수가 점점 급감하면서 주택시장 과열이 정점에 달했던 이천이십일 년에는 이 점 칠 수준으로 곤두박질 칩니다. 백 채 중에 세 채도 못 살 수준이었다는 겁니다. 이후로 그나마 집값이 떨어지면서 이천이십이 년에는 삼, 지난해엔 시장 금리까지 점점 더 하락하면서 육 점 사 수준으로 다시 약간 오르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집값 급등이 시작됐던 이천이십 년과 비슷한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집값이 떨어지는 추세지만 여전히 서울은 집살 엄두 자체가 안 나는 가격대란 거죠.
그러나 다른 지역들은 서울과 차이가 큽니다. 이 지수의 전국 평균은 오십오입니다. 전국의 중위소득 가구가 전국 아파트 백 채 중에서 가장 가격이 낮은 아파트로 쉰다섯 번째까지. 그러니까 두 채 중에 한 채는 좀 넘는 수준까지 살 능력이 된다는 겁니다. 서울 다음으로 지수가 낮은 세종시는 전국에서 유일하게 지난해 집값 부담이 늘어났던 지역인데요. 그 세종시도 백 채 중에 사십삼 점 칠 채까지는 살 여력이 됩니다. 그러니까 서울과 세종을 제외하고는 경기와 제주가 중위소득 가구가 구입 여력이 되는 아파트가 두 채 중에 한 채가 못 되는 지역으로 꼽혔습니다. 그러니까 소득과 자산 대비해서 집값 부담이 가장 적은 지역은 경북으로 나타났습니다. 중간 소득, 중간 자산이면 전체 집 중에서 구십일 점 육 퍼센트까지 살 여력이 될 수 있었습니다.
네, 실제로 서울에서 집을 산다고 했을 때 이 소득과 비교해서 빚을 얼마나 내야 하는 겁니까?
지난해 말에 서울의 주택구입 부담 지수는 여전히 백오십육에 달했습니다. 부담 지수인데요. 중간 소득의 가구가 중간 수준 가격의 아파트를 앞서 말씀드린 기준의 대출을 내서 사면서 엘티브이, 그러니까 집값 대비 대출을 사십칠 점 구 퍼센트까지 낸다고 할 때 소득의 사십 퍼센트는 고스란히 원금과 이자를 갚는 데 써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여전히 상당히 무리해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집값이 계속 떨어지는 추세이기 때문에 이천이십이 년 삼 분기에는 무려 소득의 오십오 점 이 퍼센트를 고스란히 원리금 상환에 써야 했던 수준에서 조금씩 하락하고는 있지만요. 집값과 실제 소득 수준의 괴리가 좀처럼 좁혀지지 않는 모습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종시는 연소득의 이십육 점 팔 퍼센트 정도를 원리금 상환에 바치면 중간 소득의 가구가 중간 정도 가격의 집을 살 수 있었고요. 경북과 전남의 부담이 가장 적었습니다.
네, 권 기자 잘 들었습니다.